어, 야, 잘 먹었다. 가자.
야, 나 근데 운전할 수 있겠?
아이, 술 먹으면 운전 더 잘하는 거 알잖아. 가자.
아니, 네가 술 먹어 운전 좀 하지.
야, 괜찮아?
아, 죽을 것 같아.
야, 근데 날씨가 좀 춥긴 춥다. 야, 간다. 고! 고! 가! 출발! 뭐야?
아직도 목숨 걸고 음주운전 하시나요? 끔찍한 사고로 이어지는 음주운전. 이래도 계속하시겠습니까? 음주운전 발생 건수와 사망자 수는 점차 감소하는 추세입니다. 하지만 오이시디 회원국 중 인구 십만 명당 교통사고 사망자 일 위. 음주운전 하지 않는 것만이 최선입니다.
술을 한 잔이라도 마신 상태에서 운전을 하게 되면 순발력이 떨어지고 인지 능력이 저하되어 위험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위험을 가볍게 생각하는 등 주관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.
음주운전 적발 시 다음과 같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. 음주단속 적발 건수는 해마다 비슷한 수준으로 감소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음주운전은 해외에서도 엄중히 다뤄지고 있는 사회 문제입니다. 음주운전의 유혹, 당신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. 이 캠페인은 도로교통공단이 함께합니다.